기출이 답이다. 소방 기출 독해 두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 그죠? 글의 순서의 두 번째 영상이죠. 그죠? 글의 순서에서 이전에 뭐 했습니까? 문장 삽입을 했고요. 그죠? 문장 삽입 문제를 풀었고, 이제는, 그죠? 글의 순서, 그죠? 2020년에 나왔던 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대전에서 일본은 가입했다. 그죠? 힘에 독일과 이탈리아보다, 일본하고 독일하고 이탈리아가 합치게 되었네요. 그죠? 한 편을 먹게 되었네요. 그래서 있었다. 두 개의 전선이 있었다. 그죠? 전선이 두 개 있었다. 그죠? 유럽의 전선하고, 그죠? 또 뭐 한다? 섬, 어디에서? 태평양에서의, 그죠? 유럽 전선과 태평양 전선, 섬에서 하는 태평양 전선이라는 두 개의 전선이 생기게 되었다. 그죠? 3일 후에 미국은 뭐 했다? 떨어뜨렸다. 폭탄을 어디에? 또 다른 도시 나가사키보다, 나가사키라는 또 다른 도시니까 결국 뭐 한다? 3일 후에 또 다른 도시에 폭탄을 투하했으니까 뭐 한다? 나온 게 있었겠죠. 그죠? 폭탄 투하. 그러니까 첫 번째가 있어야 된다. 그죠? 어떤 뭐 한 도시가. 그러니까 이 나가사키가 또 다른 도시니까 다른 도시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일본은 곧 항복했다. 그리고 2차 대전은 마침내 종식되게 되었다. 그죠? 1942년 늦게 미국은, 영국은, 프랑스는 뭐했다? 참여했다. 그죠? 그 싸움에 뭐해서 독일, 일본에. 그죠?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참여하는 거잖아요. 그죠? 미국은 의 군대에는, 그죠? 보내졌다. 양쪽의 전선에, 아까 말했던 주어진 문장에 말했던 두 개의 전선이니까 both, 그죠? Battlefront가 되겠네요. 8시 15분, 그죠? 1945년이죠. 아까 B에서 뭡니까? 1941년에, 그죠? 41년 후반부에, 지금 뭐다? 1945년에죠. 그죠? 그럼 뭐다? 1941년 후에 뭐다? 1945년이 되는 거죠. 요런 식으로, 그죠? 전개가 돼야 되겠네. 그죠? 미국의 그 비행기가, 그죠? 무력 비행기가, 그죠? 군사 비행기가 떨어뜨렸다. 원자 폭탄을 히로시마에, 아까 말씀드린 또 다른 도시, 그죠? Another city of 나가사키니까 요 도시가 나오려면 요 도시가 먼저 나와야죠. 히로시마라고, 그죠? 히로시마라고. 그럼 뭐다? C 다음에 나오고 뭐가 나와야 된다? A가 나와야 되겠네. 그죠? 그럼 A가 C보다 먼저 가면 A가 C보다, 그죠? 먼저 가면 안 되겠죠. 그죠? 3번 아니면 4번이 답이겠다. 그죠?
그 다음 히로시마는 중재, 존재가 중재. 와, 완전히 모두 뭐 그죠? 아, 다시 보게. 즉시 거의 즉시 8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고, 아, 와, 그죠? 하여튼 원자폭탄 없어져야 됩니다. 그죠? 핵은 사라져야 된다. 히로시마는 그죠? 단순하게 존재가 사라졌다. 중지되었다. 사람들, 그 폭발의 중심에 있던 사람들은 증발되어졌고 모두 남아있는 것은 뭐였다? 그들의 잿더미가 되어진 그림자였다. 벽에 있는 건물 벽에 남아있는, 그죠? 재만 남게 되었다. 아, 진짜. 자, 그래서 했잖아요. 일단 여기 보시면 1941, 1945니까 1945가 뭡니까? C고 1941이 뭡니까? B죠. 그럼 B가 먼저가 된다. 그죠? C 이렇게 돼야 되니까 다음 뭐가 된다? 그렇죠. 3번이 돼야 되겠죠. BC가 되고 또 우리 뭘 할 수 있다? CA가 되는 거. 그죠? 왜 CA? 그죠? 알겠죠? 도시 나왔고 또 Another City of 나가사키라고 요렇게 나와야 되니까. 그죠? 연도로 가면 또 BCA 답은 3번이 되겠네요. 간단한 문제다. 그죠? 순서만 따라가면 되는 문제. 사소한 것들, 그죠? 뭐와 같은 에어컨디션이나 쿨러와 같은 사소한 것들, 뭘 가지고 있는 신선한 물을 가지는 유연한 스케줄을 가지고 있는, 그죠? 그리고 좋은 관계, 뭐와 동료, 뭐, 그죠? 그래서 뭐, 이 직장에서의, 그죠? 뭐, 배경이나 관계 같은 거 있네요. 뭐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요소들, 그죠? 이런 사소한 것들이 뭐 한다? 동사죠. 영향을 끼친다. 고용인들의 생산성과 일의 질에, 그죠? 요런 것들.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요런 것들이 직장에서, 그죠? 요 사소한 요런 것들이 뭐 한다? 고용인들, 일하는 사람들, 일꾼들의, 그죠? 생산성하고 직업 일에, 그죠? 직업 일의 질에, 그죠? 영향을 끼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동시에, 그죠? 있다. 많은 보스들이 있다. Not only 나왔네요. 동시에. 뭔가 당연히 나와야죠. 갑자기 보스 나오면 안 되죠. Not only 나왔으니까 뭐란다? But also, 그죠? 뭐뿐만 아니라 관리할 뿐만 아니라, 그죠? 유지하려고 그들의 스태프의 생산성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그죠? 관리, 유지하시기 위해서 관리할 뿐만 아니라, 그죠? 그들을 대접한다. 멋지게. 그리고 뭐한다? 유쾌하게. 함께 유쾌하게 일할, 유쾌하게 일해주는, 그러한 보스도 있다. 그죠? 이 보스는 뭡니까? 더하기 보스다. 그죠? 보스는 더하기네요. 이런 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다. 뭐다? 매니저, 즉 보스다. 그죠? 지금부터 뭐다? 보스 이야기 하는 거잖아요. 지시하는 직장에서의 그 직업의 과정을 지시하는 보스가 제일 중요하다. 그죠? 보스 이야기를 하네요.
그것은 비밀이 아니다. 그죠? Both가 뭐다? 종종 분류가 되는 거. 집합. 이때 카테고리가 이게 범주라는데 이게 좀 어렵다 싶으면 뭐죠? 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묶음, 그죠? 묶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죠? 범주다. 무엇을? 사람들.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다. 그죠? 다루기 어려운 사람들로 분류되어지는 범주다. 그죠? 많은 그들은 뭐한다? 불공평하게 요구하고 뭐하는 경향이 있다? 이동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의 책임을 이동시킨다. 누구에게? 다른 일꾼들에게. 기타 등등, 그죠? 이때 both는 뭡니까? 빼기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both가 뭐였다면 더하기라면, 그죠? 여기서 both는 뭐다? 빼기가 되고, 딱. 두 번째 보시면 또 뭐냐면, 지금 또 보면 여기서 동시에라는 이 말을 보시면 뭐다? 아, 빼기인 both도 있지만 동시에 뭐다? 더하기인 both도 있다고 했으니까, 그죠? 뭐 어떻게 된다? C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 A가 와야 되겠네요. 그러면 A가 C보다 먼저 오면 안 되겠네요. 그죠? 그죠? 다음은 뭐가 된다? 3번 아니면 4번이 될 거고, 그죠? 뭐 C, A가 묶여야 되니까. 그 다음 B는 뭡니까? 이런 점에서, 그죠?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다? 보스, 매니저인 보스다. 지금부터 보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다? 도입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죠? 지시하는 직장의 과정에서. 그런데 비밀이 아닌데 both가 빼기도 있고 both가 동시에 더하기도 있다. 그러니까 B로 시작하는 것이 되겠네. 그죠? 그럼 다음 뭐가 된다? 3번이 되겠네. B로 도입하고, 그죠? 여기서도 동시에란 말을 사용해서 빼기도 있고 더하기도 있다가 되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어떻게 푸시는지 아시겠죠? 그죠? 연결사가 결정적인 역할을 많이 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소방 시험을 치시는 분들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문제 푸는 것을 지금 나왔던 공개된 기출 문제가 네 문제가 있어서 이 네 문제를 글의 순서 문제를 다 풀었잖아요. 그죠? 한번 쭉 보시면서 저 유독해도 이런 같이 다시 보시면서 하시면 충분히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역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반복이니까 반복해서 보시면서 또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